잖아요. 그 회원님들한테 말씀드릴 때 항상 제가 하는 말이 있어요. 귀명창이 명창이 되는 겁니다. 그냥 명창 노래 잘 아시겠지만 그냥 노래 잘하는 거 아니에요. 듣는 귀가 열리면 자동 입은 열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듣는 훈련을 많이 하셔야 돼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 노래 가르치기 위해서 이거 보세요. 100번, 200번 듣고 100번, 200번 불러보고 오는 겁니다. 선생이라고 한두 번 들어서 몰라요. 우리도 이거 모르는 노래잖아요. 유현상 씨가 우리 만나서 안 가르쳐줍니다. 우리 스스로 다 합니다. 자, 그래서 많이 많이 원곡 듣기 정말 중요합니다. 자, 잡아 잡아도 지금 가사상으로는 잡아 잡아라고 돼 있지만은 요거를 좀 격하게 잡아 잡아 다시 오른손으로. 자, 눈도 굉장히 부라리고 해야 돼. 잡아야 되는데 잡아 잡아 누가 잡히겠어, 그쵸? 잡아 잡아. 자, 시작.
잡아 잡아.
그렇지. 고삐를 여러분, 제가 너무 아름답고 예뻐도 나만 보면 안 되지. 새로운 노래를 좀 악보를 봐야지. 지금 다 이러고만 아, 너무너무 쳐다봐줘서 감사하긴 한데요. 노래를 배우실 때는 악보를 보셔야 돼요. 이따가 보세요. 이따가 여기 우리 영자 선생님은 아주 그냥 넉나가 죽어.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때로는 이렇게 하라고 회원님들한테 이러면은 자도 꼭 뭐 웃음 치료 이거 안 해도요. 저는 우리 회원님들은 선생님이 새로운 신곡 부를 때 제일 재미있대. 여기에서 저는 스토리텔링 기법으로 강의를 하거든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이 노래가 나오게 된 배경, 유현상 씨가 이 노래를 부르게 된 뭐 이런 배경, 도둑놈이잖아. 옛날 그 옛날 아시아 물개 누구죠?
그래, 맞아. 최윤희.
그래, 이 정도도 알아야 돼. 최윤희 씨를 이 목소리로 윤희 나랑 사귀어볼래? 그러니까 윤희 씨가 안 돼요 오빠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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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지금 엄청 잘 사잖아. 그러니까 요런 얘기도 유영상 씨가 왜 이런 노래를 부르게 되는지 이런 스토리를 알고 회원님들한테 다가가야 또 우리 명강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자, 내 얼굴 보지 말고 내 예쁜 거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셔서. 자, 빠져들어.
빠져들어가요.
이렇게 몰입을 하게 만드는 게 선생님이 힘이에요. 그게 김영희 선생님의 힘이야.
너무 너무 미치겠어.
아니 예쁜 건 대한민국 국민이 다 아는 거고. <laughs> 근데요, 저는 오늘 앞에서도 이렇게 막 꾸미고 어제하고 틀리잖아. 오늘 무대에 서야 되니까 딱 하면서도 내가 봐도 기적이야. 난 하나도 안 고쳤는데 이렇게 이쁠 수가 있을까? 나 나름대로 칭찬하면서 나 솔직히 이쁘긴 뭐가 이뻐요. 근데 저는 항상 웃고 다니니까 모든 분들이 다 이쁘다 그래. 그래서 그냥 정말 그런 줄 알고 살아요. <laughs> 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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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잖아. 잡아 잡아 고삐를 잡아. 자, 악보를 보면서 정확하는 양 선생님 조금만 이따 보고. 자, 시작.
잡아 잡아 고삐를 잡아.
그렇지. 가는 세월 고삐를 잡아 잡아. 이거 자, 시작.
가는 세월 고삐를 잡아.
오, 잘하셨어요. 고삐를 잡아 요거하고 고삐를 잡아 들려요. 자, 여기까지 가봅니다. 자, 처음부터.